제일 처음에 목사님 보고 그 사람을 판매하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목사님이라고 하시니까 제일 처음에는 의심 가던데요.
왜요? <laughs> 네. 음. 음, 음, 음. 음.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때 또 함께 오신 분 두 분이 있고 저는 외국에서 온 노숙인이고 한 명이고 하니까 처음에는 좀 두려웠습니다.
네. 음.
목사님께서는 한쪽 면에 가서 전화 한 통하고 됐어!
음.
가면 돼! 하는 이 말까지 하고 나니까 이게 내가 어디를 가야 되지 하는 <laughs> 네, 무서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어, 예. 예. 아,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노숙해도 이런 생활이고 뭐 벽돌 공장에 가서 팔려가도 그래도 밥은 따뜻하게 먹, 먹지 않을까 싶은
음.
음.
마음에 목사님을 따라 나선 겁니다.
음.
목사님은 제일 첫날에는 저를 푹 쉬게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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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튿날에 함께 사역할 생각이 없냐고 저희한테 물어봤어요.
네.
인호 형제는 약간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이 젊은 나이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음. 음. 음.
중국에는 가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음.
내가 이 친구를 같이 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어렵게 사역 얘기를 꺼냈을 때 인호 형제가 그래도 함께 하겠다는 말을 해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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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며칠이 안 지났는데 사역하면서 수첩을 가지고 노숙인 음, 아버님의 신상을 적고 필요한 부분을 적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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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호 형제님.
옆에서 같이 네, 기도해주는 모습을 제가 발견하게 됐어요.
어. 네. 어, 예, 예.
그때 느낌은 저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감동이 온다는 그런 느낌이었고, 아, 하나님께서 진짜 사역자를 보내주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아, 네네. 음. 음. 음.
거리에 있는 분들을 함께 만날 때 거기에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의 장이거든요.
음. 음.
네. 그분들 손을 잡으면 네. 그분들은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고요. 네.
음.
저희들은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낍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리에서 아예 생활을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과 함께 생활하시고 그분들을 안아주셨잖아요.
네.
한 명의 가난한 자를 돕는 데 있어서도 내가 그분을 다시 일어설 때까지, 예수님을 영접할 때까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봉사를 하셔야지 거기에 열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